자, 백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우스 x가 나왔네요. 그죠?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다. 인데, 우리가 가우스 x는 뭐 지수에서 이렇게 표현할 때도 있지만 나중에 뭐 로그에서 상용 로그 할 때 정수 부분을 표현하는 형태로도 많이 표현이 됐다. 그죠? 가우스가. 자, 그럼 일단 여기에는 이제 제곱근과 세제곱근부터 네제곱근하고 이제 열제곱근, 십제곱근까지 있을 때 이, 이 숫자들의 정수 부분을 구하시오라는 소리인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 가우스 x가 자, n이다 라고 하는 말뜻 자체가 실제 범위가 n에서부터 x가 n 플러스 일, 자, n 이상 n 플러스 일 미만의 범위였기 때문에 이렇게 가우스 x는 n 이렇게 나타나는 거지. 그러면 이제 루트의 백이십일이다 라고 하는 얘는 사실은 그냥 바로 십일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다가 가우스를 씌우더라도 어차피 정수이면은 얘는 바로 십일이라고 하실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이제 세제곱근부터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될 건데, 자, 세제곱근의 백이십일을 찾기 위해서는 이 백이십일이라고 하는 녀석을 세제곱을 했을 때 어떤 숫자들 사이에 끼어 있느냐를 찾아봐야 되는 거죠. 그러면 대략 삼의 세제곱을 찾아보시면 이십칠이고요. 사의 세제곱을 찾아보시면 육십사, 오의 세제곱을 찾아보면 백이십오 이렇게 나오지. 그러면 여기 이 사이에 백이십일이라고 하는 숫자가 끼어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고, 그러면 여기 보이는 이 숫자는 결국 얼마가 될 거냐면 얘네가 사 점 얼마 얼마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이해되셨습니까? 자, 그러면은 이제 얘네들은 가우스를 시켜주시면은 얼마? 사 이렇게 나올 거고요. 마찬가지 패턴이죠. 네제곱근 이십을 하기 위해서는 네제곱을 했을 때 백이십일 되는 그 사이의 범위를 찾아주시면 되겠죠. 어, 복잡, 예, 구체적인 계산은 생략하겠습니다. 자, 수업 시간 충분히 많이 했고요. 자, 삼의 네제곱 하면 팔십일, 그 다음 사의 네제곱을 하면은 얘가 이의 여덟 제곱이 되면서 이백오십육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이 삼 점 얼마 얼마에 해당하는 값이다. 그러면 얘를 갖다가 또 가우스를 시켜주시면은 얘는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계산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다섯 제곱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다섯 제곱근에 백이십일 하려면 이제 이의 다섯 제곱부터 해볼까? 그럼 삼십이가 되는 거고, 삼의 다섯 제곱은 이백사십삼 이렇게 되는 거지. 이런 기본적인 거듭 제곱은 다 아시고 계시겠죠? 자, 그랬을 때 얘네들을 가우스 시켜주면 얘는 결국 이 점 얼마 얼마 되는 거고, 얘는 결국에 그러면 이 이렇게 나오겠네요. 자, 그럼 또 여섯 제곱근에 백이십일 찾아보겠습니다. 이의 여섯 제곱은 육십사 이렇게 나오고, 삼의 여섯 제곱은 칠백이십구 이렇게 나오겠네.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이 형태의 값은 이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올 거고요. 그럼 얘를 이제 가우스를 시켜주시면 얘는 이라고 하는 값으로 나오겠지.
자, 그 다음 일곱 제곱근의 백이십일입니다. 라고 하면 우리가 이의 일곱 제곱은 백이십팔이잖아. 그러면은 이미 이제 백이십일보다 커진 상태니까 일의 칠 제곱이 일이다 라는 것과 그 사이에 있는 거니까 얘는 이제 이번에 뭐가 되냐면 일 점 얼마 얼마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는 얘는 가우스를 시키면 일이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요. 그러면 여덟 제곱근의 백이십일부터는 해볼 필요도 없는 거지. 왜? 이의 여덟 제곱만 해도 이백오십육이었으니까 얘는 또 마찬가지 일 점 얼마 얼마다. 그래서 얘네들부터는 항상 일이 나올 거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여덟 제곱근, 아홉 제곱근, 열 제곱근 얘네들은 전부 다 가우스를 해주면 일이라는 값으로 나타날 거다라는 거죠. 계산해 주시면 십일 더하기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이가 두 번 있고 일은 총 네 번 있네요. 보자, 다 계산을 해보면은 이제 이십육 이렇게 답이 나오겠습니다. 백구 번이었습니다.